지금 제 옆에 서 있는 코나 N, 코난이죠, 코난. 푸른 바다 저 멀리, 그 노래 아세요 혹시? 아니 뭐 하나 이렇게 서킷에서 주행하는데 빠지는 구석이 없어요. 지금 제 옆에 서 있는 코나 N, 코난이죠, 코난. 일반적인 코나 그리고 코나 N라인과도 디자인이 많이 다르죠. 어디가 다르냐면 여기 현대 엠블럼이 검정색입니다. 훨씬 더 뭔가 다크하죠. 그리고 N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 들어가 있고요. 요걸 검정색으로 하고 요건 크롬이니까 나는 현대긴 한데 그거보다 N이야, 이걸 더 강조하는 느낌이 나죠. 빨강색 립 스포일러 포인트 컬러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고 계신 이 컬러가 새로 나온 컬러입니다. 바로 소닉 블루인데요. 우리가 N 하면 그동안 퍼포먼스 블루, 되게 쨍한 스머프 색깔을 떠올리셨잖아요. 얘가 그거보다 파란색을 살짝 빼고 회색 같기도 하지만 푸른빛이 도는 그런 색깔로 처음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잘 어울리죠? 또 바퀴도 다르죠. 19인치 단조 휠이래요. 훨씬 더 가볍겠죠. 우리 무거운 운동화 신으면 달리는데 되게 불편한 것처럼 자동차도 똑같습니다. 이 현가 하 질량, unsprung mass를 줄이면 운동 성능이 훨씬 높아지죠. 뭐 노면 추종성, 가속력 전부 다 좋아집니다. 휠이 지금 235에 40R 19 타이어를 신고 있는데요. 40 시리즈잖아요. 이게 벨N이랑 조금 달라요. 벨N도 똑같이 235인데 걔는 35 시리즈였었거든요. 얘는 40 시리즈가 들어가 있네요. 타이어는 피렐리 P0고요. 캘리퍼도 빨간색으로 칠했죠. 대용량이라고 합니다. 코나 N라인은 검정색 무광 플라스틱으로 여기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얘는 유광 검정으로 시작을 해서 이게 이 double wing rear 스포일러로 연결되게끔 처리를 했죠. 요건 이 double wing rear 스포일러를 강조하기 위함인데요. 이게 보면 되게 멋있어요. 사이즈도 크죠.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모아져서 벨N에도 달려 있었던 이 삼각형 제동등으로 연결됩니다.
이거 그냥 코나 오너들도 떼어서 달고 싶게 생겼네. 양쪽에 대구경 dual single tip 머플러가 딱 박혀 있습니다. 요소 요소들을 통해서 되게 공격적인 모습을 잘 연출하고 있죠. 실내도 다릅니다. 지금 이 스웨이드 재질하고 가죽 재질을 섞어 쓴 N 전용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이 정도면 이 일상과 서킷에서 적당히 편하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몸도 잘 잡아주게 생겼네요. 특히 스웨이드 재질. 근데 여기 금속으로 달고 N 로고 불 들어오는 그 시트는 아니네요. 자, 그리고 또 이 기어 노브도 다르고요. N 배지 들어가 있고 요즘 코나에 달려 나오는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메뉴가 다른 게 있어요. 아, 이거 보십시오. 이게 N 전용 메뉴거든요. 가속 페달 얼마나 밟았는지, 브레이크 얼마나 밟았는지 이런 걸 표현해 주죠. 랩 타임도 나오고 오일 온도, 냉각수 온도 다 뜨고요. 그리고 이 운전대가 아주 큰 차이점이에요. 벨N도 이 파란색 버튼이 양쪽에 두 개 달려 있긴 했습니다. 근데 걔는 에코, 노멀, 스포츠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였고 오른쪽 게 N 버튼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얘는 N1, N2가 됐습니다. 각각의 설정을 다르게 저장시켜 놓고 바로 불러 쓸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차이점, 이 NGS 빨간 버튼이 있죠. 이게 벨로스터에는 여기에 포함되어 있었어요. 이걸 딱 누르시면 없었던 출력이 생기는 뻥튀기 버튼인데 그걸 따로 빼서 빨간색으로 칠해 놓으니까 훨씬 더 있어 보이죠. 아주 멋있는 처리고요. 이 계기반이 짱입니다. 그냥 이렇게 노멀 모드로 있을 때는 그냥 코나예요. 근데 N 모드로 넘어가시면 이 가운데 동그라미 하나가 딱 그려지면서 거기에 RPM, 현재 기어 단수, 속도, 오일 온도 이런 게 짝짝짝, 그러니까 달리는데 중요한 정보들을 딱 보여주죠. HUD도 같이 바뀝니다. 얘가 지금 8단 습식 DCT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 기어 단수를 알려주는 동그라미도 쭈르륵 박혀 있어서 딱딱딱딱 할 때마다 그래픽을 다르게 그려주죠. 에어 벤트 같은데 장식도 그렇고 이 도어 핸들 장식도 그렇고 전부 검정색이 됐고요. 이 정도면 시각적으로도 N의 양념을 많이 쳤네요. 그런데 여기에서 N 양념을 더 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 여기 N 퍼포먼스라고 써있죠. 이 액세서리들을 달면 나만의 N 모델을 만드실 수 있거든요. 여기 휠, 아까 보셨던 거랑 다르죠. 그리고 브레이크도 훨씬 더 대용량. 얘는 보니까 4P네요. 이 크기도 훨씬 더 커졌고요. 이 사이드미러 캡도 지금 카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double wing rear 스포일러 있죠. 그것도 아까 그냥 유광 검정이었는데 카본입니다.
여기 배기구가 아까는 그냥 크게만 빵 박혀 있었다면 주변을 카본으로 또 둘러놨네요. 여기 또 다른 디자인의 N 퍼포먼스 휠이 전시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9인치 단조 휠. 이거 진짜 가벼운가? <laughs> 야, 이거 진짜 가볍다. 이 주조 말고 단조로 뽑아내면 이 틀에다가 소재를 집어넣어서 굳히는 게 아니고 프레스로 이걸 꽝 찍어내거든요. 그러면 이 휠을 이루고 있는 조직들이 훨씬 더 치밀하게 연결되죠. 훨씬 더 가늘게 만들면서도 가벼울 수 있죠.
자, 14번 차량은 비상등 꺼주셔도 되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N 버튼 있잖아요. 네, 오른쪽에 있는 N 버튼을 뭐 한 번이나 두 번 눌러서 N 표시, 계기판에 N 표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오늘 공도주행을 먼저 할 거고, 공도주행을 마치고 나면 서킷으로 들어갈 겁니다. 인스트럭터가 운전하는 코나 N을 타고 택시 주행도 할 거고요. 현대자동차가 N 브랜드를 만들면서 항상 강조하고 있는 게 everyday 스포츠카죠. 평상시에 출퇴근할 때도 탈 수 있는 차, 그런데 서킷도 갈 수 있는 차. 요게 이제 N 브랜드의 핵심 가치인데, 벨로스터 N보다도 오히려 그 everyday 스포츠카의 everyday에 좀 더 초점을 맞춘 차가 바로 코나 N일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SUV를 기본으로 만들었으니까요. 그래서 이 서스펜션 자체도 벨로스터 N에 비해서 스트로크도 좀 더 길고요. 또 공간도 넓으니까 좀 더 상대적으로 일상에서 쓰는데 편안함이 더 강조돼 있겠죠. 서킷을 막 나오면서 인스트럭터가 이 오른쪽 N2 버튼을 눌러가지고 미리 설정을 해놓은 상태로 바꾸래요. 지금 엔진, 스티어링, 서스펜션 세 가지가 지금 다 가장 하드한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보통 국도 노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서스펜션이 가장 하드하게 설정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아요. 승차감. 쫙 붙어있다는 느낌을 전해줌과 동시에 뭐 이 정도면 <laughs> 3단이 이 정도라고? 더 하드해도 되지 않나, 3단이면? 아, 근데 승차감 좋다. 그 고성능 차를 타면 느껴지는 감각이 있습니다. 전형적인 특징. 지금 얘도 마찬가지지만 UHP 타이어 있죠. 아주 끈적끈적한 지우개 같은 타이어들, 그런 걸 주로 신고 있잖아요, 고성능 차들이. 얘도 지금 피렐리 P제로를 신고 있습니다. 그런 고성능 타이어들이 주는 끈적끈적한 감각, 그리고 말랑말랑한 고무에서 오는 감각이 있어요. 그런 것도 좀 느껴지고요. 아, 코나가 사실 그냥 소형 SUV잖아요. 소형 SUV라면 잔진동도 그렇고 뭐 딱 노면에 붙어있는 묵직한 감각도 그렇고 그렇게 좋을 수 없는 차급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 얘기에 눈 감고 타고 있으면, 물론 눈 감고 운전할 수 없지만 눈 감고 타고 있으면 모를 것 같아요. 소형 SUV의 하체 느낌은 아닙니다. 아, 방금 RPM 4000에서 가속 페달 떼니까요, 팝콘이 살짝 뻥 하고 터지네요. 지금 국도구 저속이어서 팝콘 소리를 제대로 들은 적은 없거든요. 아, 기대가 됩니다. 야, 브레이크 끈적끈적하다. 페달 자체가 딱딱하진 않습니다. 페달은 크게 다르지 않은데 쑥 꺼지는 와중에, 아, 이거 말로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페달을 누른 만큼 디스크를 쫙 쥐고 있다는 느낌이 발끝으로 전해집니다. 이게. 이거를 말로 어떻게 설명, 하여튼 끈적끈적한 하체라는 게 전해집니다. 아, 이 뒤에서 느껴지는 소리가 훨씬 커요. 엔진음은 사실 그렇게 큰지 모르겠거든요. 뒤에서 배기음이 엄청 살살 달리고 있어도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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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이런 느낌. 매뉴얼로도 변속을 해볼까? 아, 그리고 이 벨로스터 N DCT 모델부터도 그랬지만 앞으로 밀면 마이너스, 뒤로 당기면 플러스, 이런 방식을 지금 이어받고 있거든요. 아, 아주 아주 좋은 변화예요. 웅. 또 페달로도 웅. 아, <laughs> 일단 5000rpm. 계기판 깜빡깜빡 하는 거 봐. 빨리 변속하라고. 지금 1단에서 6800rpm 찍고 있는데 변속 안 하죠. 아, 습식 8단 DCT가 들어갔죠. 오우씨. <laughs> 와. 제동하면서 다운. 와, 진짜 빠르다 변속.
지금 N1 모드를 눌러서 미리 설정해 놓은 상태로 바꿨거든요. 지금 엔진 힘만 3개가 불 들어와 있고요. 스티어링과 서스펜션은 불이 하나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차는 움찔움찔 나가지만 말랑말랑 휙휙 이런 상태가 된 거죠. 자, 지금 과속방지턱이거든요. 이런데도 일부러 한번 이렇게 좀 퉁퉁하고 넘어오면 아, 말랑말랑해졌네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들이 편안함과 고성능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 폭을 넓힐 수 있죠. 편안함만 추구하거나 고성능만 추구하거나 뭐 한 곳에 pinpoint를 딱 꽂아야 됐다면 요걸 쫙 넓힐 수 있는 게 전자식 서스펜션인데 그런 능력을 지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서스펜션을 편안하게 설정을 해도 일반 코나랑은 완전히 다른 감각이에요. 이건 단순히 그냥 댐퍼만 전자식으로 바꿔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구조 자체가 다르다는 거거든요. 차체 강성도 많이 높였다고 하니까 이런 단단한 느낌, 전자식 댐퍼, 스프링, 타이어 종합적으로 그냥 코나랑은 완전히 달라요. 근데 벨N에 비하면 코나 N 확실히 좀 편하네요. 벨N은 정말 딱딱하거든요. 3단계일 때도 그랬었지만 1단계일 때는 더 그래요. 더 벨로스터 N보다 훨씬 일상적으로 쓰기 편하게끔 말랑말랑하게 엉덩이를 보살펴 주는데요. 280마력 40kgm를 발휘한대요. 수치만 놓고 딱 보면 벨로스터 N보다 한 5마력 늘었고요. 토크도 4kgm 증가됐습니다. 뭐 무게가 늘어났으니까 같은 엔진을 가지고도 그냥 똑같이 넣는 것보다는 조금 더 향상시켜서 넣은 거죠. 최대 출력이 나오는 구간도 벨N은 6000이었는데 얘는 5500부터였나? 그 플랫하게 출력이 나오는 구간을 앞으로 좀 당겨서 세팅을 했고요. 반면에 최대 토크가 나오는 구간은 벨N보다 조금 뒤로 밀었더라고요. 2000rpm 좀 넘어서부터 나오게끔 만들었습니다. 아, 근데 토크 스티어가 좀 있다. 지금 2단에서 4000rpm 요 정도에서 이렇게 쭉 밟으면 특히 저속일 때 급가속을 하게 되면 스티어링이 살짝 이렇게 움찔움찔하는 게 느껴지네요. 전륜구동이니까 어쩔 수 없죠. 이건 뭐.
자, 이번에는 코나 N과 함께 서킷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스티어링, 서스펜션 전부 다 하드한 세팅. 현대에서 세팅해 놓은 기본 N 모드 이 상태로 들어갈게요.
자, on-road 때와 마찬가지로
자, 트랙에 진입했습니다.
N 전용 디스플레이에 서킷 맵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해당 서킷은 GPS를 통해서 자동적으로 차량이 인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와,
그래서 국내에 있는 4개의 무인 서킷을 표시할 수 있고요. 이제 해당 서킷에서 오토로 설정을 해놓으면 그 이후에 steering wheel에서 한 번에 OK 조작만 누르신다면 lap time 측정까지도 가능합니다.
타이어가 끈적끈적한 게 큰 역할을 하네요. 아이, 뭐 스키드음이고 뭐고 없어.
자, 부드럽게 가속해서 올라오면서 LSD 한번 느껴보시고요. 자, 이쪽에서부터 속도 50km로 낮춘 다음에 로테이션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네, 직선 구간으로 완전히 나온 시점에 NGS 눌러서 한번 최대 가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10마력 높아집니다. 290마력이 되죠.
브레이킹, 브레이킹, 브레이킹 충분히 감속한 다음에 코너 진입하겠습니다.
그리고 벨로스터 N에 비해서 NGS를 한번 쓰고 난 다음에 다시 쓸 수 있는 시간이 훨씬 줄어들었대요.
네, 부드럽게 LSD를
40초 정도 기다리면 다시 쓸 수 있다고 하니까 벨N이 뭐 한 1분이 훌쩍 넘었었죠.
아, understeer가 잘 안 나요. 안으로 이렇게 누가 당겨주는 것 같아. <laughs> 야, 신기하다. 전 사실 벨N을 별로 안 타봐서 이런 느낌 잘 몰랐거든요. 근데 야, 이게 전륜구동차라는 게 잘 안 믿길 정도예요. 신기하다. 자, 가자. NGS 발사!
자, 이때 head-up display에서 shift indicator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충분히 braking 하겠습니다. 충분히 braking.
이거 야, <laughs> 아니 브레이킹, 힘, LSD, 변속기, 스티어링 감각,
그래서 이번에는 로테이션 없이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뭐 하나 이렇게 서킷에서 주행하는데 빠지는 구석이 없어요. 다들 조화가 뛰어나요. 3천만 원대를 살 수 있는 이 서킷용, 일상용을 겸할 수 있는 차 중에 뭐 하나 아쉬운 게 있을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NGS 버튼 활성화해서 메인 직선 구간 최대 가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차들 있어요. 근데 얘는 야, 조화가, 자, NGS까지. 저는 오늘 코난과 함께 즐겁게 서킷을 달려봤습니다. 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벨N 별로 못 타봤었거든요. 이 제대로 된 N의 첫 경험이 코나 N인 셈이에요. 살짝 놀랐습니다. 뭐 이제 서킷에서 훨씬 더 고성능 차들 많이 사봤죠. 근데 가격을 생각하면 이건 정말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들 서킷 많이 다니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서킷을 다니시다 보면 유지비가 얼마나 많이 드는지, 그리고 차 가격이 얼마나 높은 걸 사야 제대로 된 성능을 즐길 수 있는지 짐작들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코나 N의 예상 가격은요, 3,400에서 3,450만 원이라고 합니다. 7월 달에 출시 예정이고요. 비싼 부품으로 고성능 차를 만드는 건 상대적으로 쉬워요. 합리적인 가격에 합리적인 유지비로 서킷까지 즐길 수 있다는 건 상당히 소비자로서 고마운 거고 만들기도 쉽지 않거든요. 야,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 선물을 하나 더 받은 셈이라고 보셔도 되겠어요.